아윙 아윙. 와, 근데 어제 이제 헬스장에 갔거든요. 와, 그 헬스장 관장님이신 것 같은데, 어우, 무슨 야생마리 한 마리가 그 정도로 어? 뭐 호랑이 같다 뭐 이런 말 있잖아요. 너무 무섭더라고. 그래서 제 몸이 쓰레기가 되고 있다는 걸 깨닫고 운동 열심히 또 하려고요. 이 그냥 혼자서 이제 아령 들고 이렇게 했거든. 아, 지금도 아파. 분명히 나는 체력도 좋아지고 건강해지려고 하는 건데 아, 이렇게 죽을 것 같지? 아우, 죽겠다. 창술 팔찌에 지능이 떴다고요? 엥? 창술 팔찌에 지능이 뜬 게 아니라 지능 악세를 구매하신 거 아닙니까?
지능 팔찌 샀는데 적용 안 되나요?
아, 지능 팔찌 사시면 안 돼요. 힘 팔찌 사셔야 됩니다. 그게 액세서리는 힘민지가 다 달려있는 건데 팔찌는 힘이면 힘, 지능이면 지능, 민첩이면 민첩, 안 바뀌어요.
똑똑한 창술사.
똑똑한 창술사는 나가라. 자, 오늘은 이제 초월도 오십이 초월이고, 예, 무기 초월도 이 단계인 이 녀석을 천육백팔십까지 한 번에 강화를 하면은 또 얼마나 드는지. 노상제거든요. 자, 일단 좀 빠르게 진행할게요. 이거 책 안 쓰고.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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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아, 여러분들이 또 누르라고 하셔가지고 눌렀더니 이런 또 복을. 이백오십만에서 삼백만 골드 정도 든다고 보시면 돼요. 자, 여기서 아드 일, 이, 삼, 사 포탑 소환 이쪽으로 딱. 오, 아니 순간이동 개고투인데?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야, 우리 노란 글씨 왜 이렇게 잘 떠? 야, 근데 저거 편집자님 <laughs> 저거 계산하기 빡세겠는데? 자, 여기서 꿀팁. 아이덴티티가 모자랄 때 이 Q skill을 찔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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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차지만 쿨은 안 돕니다. 살짝 그 오줌 나눠 싸듯이 이런 꿀팁이 있습니다. 오케이, 바로 빡딜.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십육 타, 요게 십 타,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이게 십구 타. 야, 좋아요. 자, 여기서 나오면 이쪽으로 삐용 예측샷. 어때 어때 어때? 와, 딜 야무지게 넣었어. 인정?
저 성가신 건부.
순간 이동하면서 선고 먹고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사나? 와, 세네. 어, 블래스터님 죽으셨습니다. 예, 블래스터가 맞딜 캐다 보니까 이런 거 이제 조심해야겠네. 이야, 아우, 제 블래스터도 천육백 이제 팔십이라 아크 패시브 열면은 세집니다. 이거 초각성기 헤비 터렛 한번 써볼게요. 원래 안 쓰는데 보여드릴 겸. 이게 진짜 멋있거든요. 인피셜 초각성기 중에서 세 손가락 안에 듭니다. 간지는 실용성이 너무 떨어져요. 자, 여기서 나는 심장 칠심 그러면 봉. 와, 이거거든. 와, 이거 도망 안 가도 되네. 괜히 별명이 불붕인 게 아니에요.
와, 진짜 세다 이거. 와, 따라가지고 여기서도 맞죠? 야, 여기서 설치기 미리 깔고. 와, 근데 타수 미쳤다. 그리고 이제 블래스터 뉴비분들은 모르시는 역사가 있는데, 공미폭이 원래는 무력화가 최상급이었어요. 근데 이제 이 반격 패턴 때 공미폭을 미리 깔아두면은 이 공미폭의 반격이 자꾸 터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스마게가 뭘 했냐, 이 공미폭의 무력화를 거의 제로급으로, 여기 보면은 최하도 안 적혔죠? 그리고 그냥 휙 하고 휘두르는 휘두르기라는 스킨의 무력화 최상, 그런 식으로 이제 바꿨습니다. 공미폭 무력 한번 볼게요. 와, 이게 안 된다고? 공미폭으로? 개쓰레기네 그냥. 초각성 한번 써볼게요. 건담 소환. 뽕. 네, 나와서 하루 종일 패거든요. 이런 식으로 아덴도 좀 채워줍니다. 타, 타. 자, 혼자서 두 개. 어, 칠 뻔했는데 까비. 순간이동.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정답. 가자! 자, 여기서 탁 순간이동 해주고 캐스팅 스킬 먼저 써주고. 야, 야, 이거 아크 패시브 한 부위 맞췄다고 오천만씩 뜨는데요? 뻥, 뻥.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암수 던져주고 공미포, 포격 모드 타면서 아드로핀 빨고 스틸레인. 와, 틱당 일억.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와, 졸라 맛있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설마, 설마. 와, 이거, 어, 나이스, 나이스. 자, 여기서 순간이동. 와, 개고티야. 미쳤어, 그냥 순간이동. 뭐야? 어? 잔열이라고? 방풀초 찍어야겠는데? 공미포, 아드로핀, 암수 해주고, 자, 쉴드 받고 스틸레인.
오케이.
와, 잠시만. 와, 타수 미쳤는데? 야, 그리고 화염방사기랑 중폭도, 와, 중폭도 맛있네.
포강블래 어떤가요?
포강 블래스터 성능이 궁금하신 분들은 그 눈가루가 키우고 있으면 좋은 겁니다. 눈가루가 키우고 있습니까? 유기 안 했습니까? 아, 구십까지 키웠어요 블래스터? 그러면 나쁘지 않은 겁니다.
아, 잠깐만, 블래스터 이거 여기서 이거 한번 느껴봐야 돼. 질질질질질질질질질질질질질질질 띠발! 이게 블래스터가 진짜 제일 안 좋은 점이야. 베히모스한테 레카당함. 난 여기서 초각성을 써버려. 야, 헐크버스트. 보보보보보보보보보봉. 스틸레인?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와! 와, 이거 뽕만 맛있다 이거. 촥 밀리잖아. 저거 편집자님 저거 계산하기 빡세겠는데?
세면서 욕하시겠네.
세면서 욕 안해.
내가 이걸 세려고 이십 분을 봤다면 당근을 흔들어 주세요.
크크루 빙뽕 빵뽕 빠빙 뽕뿅 뽕뾰로로로 크크크크루 빙뽕 빵뽕 빠빙 뽀랑 똥똥루룽.